저는 뭐즐튜브 민트초코입니다. 오늘은 방탄소년단의 VAN 캐릭터를 접어볼 거예요. 일단 회색깔, 하얀 색깔 색종이를 준비합니다. 반을 접고 펼쳤다 뒤집어서 반을 접어줍니다. 펴서 선에 맞춰서 대문접기를 해줍니다. 반대쪽도 대문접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펴서 선에 맞춰서 다시 대문접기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네 칸씩 네 줄이 나왔어요. 그리고 한쪽은 앞으로 접고 한쪽은 뒤집어서 선에 접어줍니다. 두 번째 선까지 접어줍니다. 위에 쪽도 접어줍니다. 펴서 삼각형으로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펴서 세모로 접어줍니다. 그리고 한쪽 세모를 아래로 그, 내려 접으면, 내려 접지 말고 이 선에서 조금 더 나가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아래를 여기 선까지 맞추어 접어줍니다. 이 위에 접었던 걸 이 접었던 이 부분까지 내려 접어줍니다. 내려 접어주고 얘를 올려 접어줍니다. 그리고 옆에 부분을 세모로 내려줍니다. 얼굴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볼펜으로 회색 쪽에는 X를 그려주고 하얀색 부분에는 동그라미를 그려줍니다. 그리고 이 동시에 가운데 줄에 이어 선을 하나 그어줍니다. 짜잔! 방탄소년단의 반, 반이라는 캐릭터가 완성됐어요. 재밌으셨나요? 그랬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